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LG전자 2022 올인원 27V 코어 i7 인텔 12세대는 한눈에 보기에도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뛰어난 화상 처리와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인텔 12세대 i7 프로세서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으며 넓고 선명한 27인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 작업과 감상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연결 포트는 편리한 사용성을 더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강력한 성능과 우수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LG 올인원 PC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